교육부가 지난 6월 실시한 중학교 3학년과 고등학교 2학년의 2014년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 지역의 학업 성취도가 전국 최우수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가 결과를 보면 전국의 보통 학력 이상 비율이 80.8%로 지난해에 비해 0.6%포인트 증가한 가운데 대구 지역은 86.1%로 전국 평균보다 5.3%가 높았고 특히 중학교는 전국 1위, 고등학교는 전국 3위를 기록했으며 기초학력 미달 비율은 전국이 3.9%로 0.5%포인트 증가한 반면 대구 지역은 중학교의 경우 오히려 0.03%포인트 감소하고 고등학교는 0.36%포인트 증가한 것에 그쳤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지속적으로 보통 이상 학력 비율을 높이고 기초 미달 비율을 낮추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한편 행복한 학교 만들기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